맞죠? 찌찌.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속초요.
와.
지금 우리는 진짜 신나요. 아, 가고 싶다 또.
언니 안 찍으면 안 돼? 얼굴이.
왜?
머리 어제 감았지?
응.
첫 끼.
왔어.
영복의 일덕 <laughs> 낭비.
아니라고.
이거를
일덕 부정기.
아니 그게 아니고 그거 뭐지?
ITBT activity 카드인가 봐.
영복이 부분에 소리 안 들렸다고 짜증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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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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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어? 자기 콩콩 파스타 밥 봤어?
아니
여기 콩콩 파스타야?
콩 파스타?
콩콩팥팥이라고 예능 찍은 곳이야 여기.
콩콩 파스타.
기린면.
고기 파스타.
자기 근데 기린 예고 모르는 게 더 충격적이야.
낸가 봐. 그니까.
근데 그게 그 자기를 그 드라마 같은 거에 나오는 거야 그런 거?
자기는 <laughs> 당황하는 거야. 실제로 기린 고등학교 있네. 난 기린 예고는 그것만 있는 줄 알았더니.
근데 아이고 큰일 날 뻔했는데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오예.
딱 좋네. 잘 놀렸다.
고향집 잘 있겠다. 콩콩팥팥.
빨리 찍어서 보여줄 수.
하지 말라고 엄마가
오예,
까불이. 두부 맛있을 것 같아, 지안아?
네.
네가 잘 구워니?
잘 구워야
근데 아직 좀 더 있어야 돼. 바삭하게 구워 먹던 사람. 없어졌다, 이건. 두부 맛이 어땠어, 얘들아?
맛있어.
가자.
저기요, 어디서 오셨어요?
한국에서 오셨나봐요.
엥?
저 이거잖아.
옥천에 운현이 형님이다. 운현이 형님.
운현이 혼님 이거 에브리바디 속초 하잖아.
그래.
그래?
몰라? 몰랐어?
지금 몰라, 난.
웃쳤어요?
누군데?
에브리바디 속초 이렇게 하잖아.
아, 뭔지 알아, 옛날.
속초에 운현이 형님인데 운현이 있다. 누구라고? 운현이 형님. 운현이 형님. 누구요? 운현이 형님.
너무 예쁘잖아.
씨는
집에서 말린 곶감이 10개 3만 원이라는데?
30개 10,000원이.
30개 10,000원이라는데?
아.
사줘야 되는데? 어디서 사지? 곶감 좋아하는데?
곶감 귀신들이어가지고.
아니 왜 카페를 간다는 카페야?
가고 있어요.
어, 바다 냄새.
파도가 진짜.
인어공주 있어, 인어공주.
정하나, 지안아, 이모 잠깐 뒤돌아봐. 이모 봐봐. 뒤돌아서.
올라가자. 올라가자.
누구 올라가요?
올라가자.
천천히 고르고 올라. 빵 안 먹을 거야, 너네? 어?
아니, 먼저 올라가.
아, 빵 안 먹을, 아니.
네? 명란 바게트 먹나?
뒤로 와 근데 얘들아.
어, 명란 바게트 있다. 아, 얘들아.
오, 지안아. 나 그래도 소금 바게트 먹고 싶어, 자기.
추러스 말고 이거 사줄 거 아니면? 이거 하나 먹을까? 빨미가루?
다 먹을 수 있어?
빨리 먹지 않을까?
남으면 가져가자.
안녕하세요.
너네 엄청 좋아할까?
안녕하세요.
너무 좋지?
어?
다시 말해봐.
뭐가 내 거야?
배가 너무 불러서 아침도 안 먹어야 될 것 같아. 내일 아침까지.
뭐가 내 거야?
그냥 아무거나 먹어.
소식자라고?
응. 아 근데 진짜 소식자 된 것 같아.
뭐가 내
진짜.
아, 진짜 큰일 날 뻔.
가 앉아라고.
시원아, 다리 앉아.
앉아. 자리 앉아.
그렇게 그리고
거미 있어.
거미 죽였다니까, 이모가.
카페에서 이렇게 소리 지르면 어떡해.
올라가라고.
딱 앉아. 앉아. 사람들 다 오겠다.
너 자리로 가라고.
직원이 올라오겠다.
너 옷이 왜 그래, 정하나?
어디 있게?
뒤에?
옷을 부딪혔겠지. 까만 얘네 파란색으로 입어야 돼.
아, 여기 앉아서 그런가?
하얀색 예뻐, 근데 옷이.
엄마, 내 양말이 이렇게 되니까 내 양말이.
무지개 양말.
<laughs>
들어. 누르고는 뒤로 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어디 왔어요?
있어야지. 딱 못 누르게 막고 있어
카페.
카페 왔어요.
하면서. 다음에 뒤에 높은 층, 10몇
오늘도?
신나게 놀아.
층 할머니. 근데 내 생각에
지지바지.
에?
자식이 유튜브 이름.
지지박지? 이거 뭐야? 지지박지?
지지박지 TV야.
지지박지.
정정 확정도 해래.
아니 정지박지 해야지.
정정 깜짝.
아, 정지 박지정. 정지 박정지.
비닐봉지가 날아가고 있어.
비닐봉지 날아가는 게 웃겨?
우리만 따라와.
완전 디스토피아. 너무 너무 내 스타일. 어?
얘들아, 여기 옛날에 조선소였다. 조선소. 이쪽에.
교도소?
조선소. 저 오리 같은 거를 본 거였어.
바다다.
아, 바닷가에도 오리가 있네.
이거 오리도 검은색이라던데 흑오리인가 봐.
제주도 어디야?
말하는 게 다 확 신나게.
오 진짜 잘 던져. 저번에 봤어?
못 봤어.
형아 다시 던져. 저 끝까지 던졌어.
오리 만나 조심해라.
어 오리 거의.
우와, 놀린다 또.
귀여워.
이게 손가락에 살이 빠져.
늘어나.
울으면 안 된다. 남들이 한 거.
안 불었어.
주인한테 개목걸이랑 이런 거 개목걸이를
아,
너무 꼬리.
얘 듣고 얘 듣고 듣고
애기들 책이 많다, 얘들아. 조심히 다뤄달래, 근데 정하나. 어?
나 이 책 재밌어.
응? 뭐 보시는데요, 저기요?
어?
뭐 봐?
여기 그냥 피터 있는 그런 건가 싶어.
찍어줄게.
어른들을 그리는 동화래.
서종개 큰 손.
어? 사도 돼? 사줄 거야.
너 뭐 또 사려고?
약간 이거
사는 걸로.
골랐어. 나 이거 주면 돼?
응.
여기 올린다.
몇 개 사?
나 이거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야 근데? 지안이도 골랐어?
지안이 골랐어. 가자, 가자, 가자.
이 책 진짜 웃겨. 우리 아빠랑 나야.
그러네. 뭐가 물건이 엄청 많네.
아빠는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따다다단따야.
땅땅땅땅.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엄청 좋은데 그냥 대명 리조트 같은데?
딱 상상해 보니까 딱 그 이상 그 이해가
라라라라.
아 잠깐만 봐봐.
글자를 좀 읽어봐봐, 정말.
속으로 읽고 있어.
그래? 지안아, 어때? 집?
좋아요. 맛있겠다.
오뎅 냄새.
오뎅 냄새 장난 아니야.
어묵 냄새 나.
이거 로또 사고 갈까?
아까 공장이라는데 몇 1등 몇 개였는데?
어, 내가 좋아하는 거다.
시식일걸 이거?
먹으면 안 되잖아.
먹어봐, 맛있잖아. 나중에 사줄 때 사줄게.
한 개 먹어봐. 어때? 최고야? 지안이도 먹고 싶지?
먹어야 되나? 일로 와.
왜 여기서 먹냐면 다 냉동을 똑같은 냉동을 가지고 굽는 사람의 차이인 거야.
형이가 먹을 때 있잖아. 너무
내가 엄청 열심히 구웠어.
너무 맵다.
포장하러 왔다영.
거야.
엄마는 자꾸 먹고자 가자고 한다. 우리는 포장해 가고 싶다. 회덮밥 맛있겠다. 대게살 비빔밥 이런 거.
2만 원.
이거 어디 갔지?
뷰 때문에 먹고 가기로 함.
안 돼.
왜?
운전은 가을이 갑니다. 운전은 가을이 갑니다.
또 보라 했잖아 아빠가.
아니 애들이 키가 작으니까 못 보지.
아니 못 보는 게 아니라.
애들은 여기를 보지 여기를 보겠어?
그러니까 여기 보라 했잖아. 말좀 진짜 존나 개낭부리네 진짜.
애들 이게 카메라인지 모른다니까. 아니 이게 카메라인지 모른다니까.
왜 다시 안 찍어?
알았다 성비야.
왜 다시 안 찍냐고?
그만 써.
빨리 다시 찍어.
다시 못 찍어.
다시 못 찍어. 5,000원 지금 지나갔어.
지나갔어.
아 진짜.
아, 근데 생각보다 잘 나올 수도 있지. 이렇게 비킬 수도 있지.
아니야.
그래 나 눈.
<laughs> 이렇게 나왔어.
정한이 잘 나왔다 그래도.
이나기.
뭐야 진짜 게다가 자기야 이걸 가려서 안 나왔다.
찍으러 감. 언니야, 지한이는 더 올려줘야 될 것 같아.
잠깐 카드 하면 바로 되니까 자기가 딱.
자,
아니 앞에서 해봐.
여기 동그라미를 봐야 돼, 정한아.
야,
동그라미 봐야 돼.
잘 봐, 잘 봐, 잘 봐.
언니야가 다리
너 옆으로.
정한아 더 뒤로 와.
허벅지를 들어.
그러니까 잠깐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빨리,
앞에
정한이 더 들어와.
이쪽, 이쪽.
정한이.
카메라 봐, 카메라 봐.
정한아 좀 뒤로 와.
지한이도 뒤로 가.
뒤로 와. 좀 더 뒤로 와.
아.
<laughs> 아니 애들 표정이 겁나 웃겨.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다.
꼭 나와야만 한다 이 표정.
오, 귀여워.
예쁘다.
이거 귀엽다.
귀엽다. 지울이다 진짜. 어디 가는지 말해줘, 지한아. 여기에.
저 지금 목적하여 가고 있대요.
왜 이렇게 까불어? 맛있는 거.
찍어줘.
내일 아침 먹고 와갖고
영상 찍어.
네, 저기 가서 먹을까? 저기?
여기는 좀 사람 많아서.
아!
나도
실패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세요. 엥? 갑자기 왜 먹어?
난 끝.
국물만 먹어야겠다 나.
싫어, 싫어.
아니 나 먹으라 소리 한 적 없거든?
뭘 했잖아 아까.
그래 했니 너 때문에?
자, 애기들이 심부름을 가는데 이모가 어떻게 가는지 하나도 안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잘 찾아가는지 미션.
몰래 따라와야지. 노비. 이거 무슨 첫째가? 네, 이거 첫째는.
이모 대답해줄 수 없어, 얘들아. 이모 너네 알아서 해.
일로 와봐.
어? 이거 맛있는데.
2+1 행사 상품입니다.
이거 맛있어.
나 이모가 한 번만 도와줄게. 여기 있는 거 말고 저기 있는 거 가져와. 아니, 저기 있잖아. 바나나 우유.
나도 한 번만 도와.
뭘 도와줘?
수량 감소. 결제가 완료되었으니 카드를 행사 상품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것도 찍어? 한 개 더?
한 명씩 천천히.
카드를 단말기에 삽입해주세요.
반대로 뒤집어.
내가 이렇게 해.
카드 챙겼어?
아, 응.
이모가 챙겼어. 자, 들어.
거짓말한 거야?
아니, 너가 놔두고 가길래 이모가 챙겼어. 콜라 아빠 못 뜯겠다. 그거 뜯으면 터질 것 같다. 너네 아직 안 되겠다. 돌아가는 길은 이모가 안 알려줄게.
응, 다 알지.
알아요? 따로 탈까 이번에?
어.
두 개 다 눌러줘 그럼. 근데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가는 거
우리가 따로 챙겨. 알겠지? 응, 좀 여기
잘 가.
띵동. 맞지? 맞지?
몰라.
7, 1. 누가 샀어?
성공했어?
나 일단은 이거 입어.
안 갈 거야. 빨리 가야 된다니까. 지금 거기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 이러다.
엄마가 콩콩파파에서 엄청 기다리던 거라고.
공포봐봐 아니야.
아, 그게 아니야?
얘들아, 나가자.
나 빨리 있어줘.
일어나. 너가 이모 유튜브 찍고 있다. 예쁘게 행동해야 돼. 일어나.
나 손 언제 볼래? 아빠 밟지 마. 아빠 밟지 마. 밟지 마.
자, 예쁜 표정. <laughs> 꽁치도 있네. 얘들아, 너네가 좋아하는 거야. 이거 봐봐.
생선, 생선. 너네 좋아하잖아, 생선. 여기서 이거 구워줄 거야. 이렇게 이거 바로바로 구워.
이모 생각엔 삼치, 꽁치, 고등어, 오징어.
근데 메로랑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돼.
이건 메로 아니고 그건데. 볼락 같은 것이.
와, 진짜 많다. 시안이 봐. 신기해가지고 계속 쳐다봐.
그런 거 얘기하지 마, 지안이. 지안아, 신기한가 봐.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지안이 봐. 이렇게 하면.
부끄러워? 쟤 밥 많이 먹을 거야, 생선이랑.
선생님 어떻게 챙겨?
속초 바이바이 해 이제.
나 신세계 상품권 5만 원 생겼는데.
아, 미리 말하지.
왜?
나 신세계 면세점에서 결제했다고. 아, 근데 오늘 하늘이 꾸물꾸물하네.
준다고 한 적 없는데. 서면은 하나로.
시민은 알아 너.
우리가 자야 위로 올라가고 있는 거야?
이거 설악산이라고?
어, 설악산에 울산바위가 있는 거야.
울산바위 맞다고 여기? 아, 진짜 멋있다 여기.
울산바위가 뭐야? 영상 찍고 있다.
어, 영상 찍고 있어. 이모 영상 자돌이 매니저. 너 이름 뭐야?
응, 다.
박지한 진짜. 뭐 안 줘?
어.
주세요 공. 무서운 나빠. 입에
퇴.
너도 주고 싶구나.
무서워.
감동적인 맛은 아니라고 했는데 집에 와서 또 해먹는.
우리가
너무 맛있어.
여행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또 가고 싶어요?
네. 네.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
광주.
경주. 끝 해줘, 정아.
아니. 끝.
자, 이도 끝.
깜짝. 아니야, 잠깐 없어.
한 편? <laughs>